독방 진짜! 아우! 아, 이거 미친, 야, 나 식량이 오십 몇이었는데, 힐한 다음에 십육 됐어. <laughs> 됐고, 지들끼리 싸운다. 아, 더 이상 못 가겠는데, 독방 때문에 죽겠는데. <laughs> 이걸 꺼고 독방에다 좀 설치하자.
그러면, 그러면 그거에 뉴로스톤 깔면 되잖아.
유로스톤이 어디냐.
그거잖아.
개발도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그거잖아. 그게 뉴로스톤이잖아.
아, 이게, 아, 이거구나.
그거만
아, 근데 이거를 해도 애들이 장거리 공격하니까 그 히드라들.
뭐 어떡해.
어, 얘는, 아니, 그 특능 중에서 애들 공격해도 안 느려진 거 그것도 있는데, 얘는 그게 없구만. 나한테 식량 좀 줘봐. 나 힐 해야 될 수도 있어. 이속 빠른 애가 필요하네, 진짜.
다 열었네. 힘들어.
탈출. 불, 아, 하나 더 킬 수 있지. 여기다 키고, 어? 어, 어디, 어디, 어디 켰어? 아, 거기. 저 큰 방 켜는 게 낫지 않아?
뭐 맘대로.
아, 저기다가 나 모듈도 하나 짓게. 잠시만, 생산 우리 몇 개지? 세 개지. 과학이랑, 과학을 하나 짓자. 어, 속도 다운에 페퍼 스프레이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됐다. 야, 혹시 도, 도와달라면 좀 도와줘.
어, 바로 갈 거야.
졸리네, 쓰지.
응? 아니?
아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스트 확보. 거기는 그 정도만 해도 알아서 맞겠지?
응.
알아서 놔두지. 즐기 잘 싸우네.
<laughs> 존나 씨발 콜로세움이야?
존나 잘 싸운다. 잠시만. 두 칸 더 할 수 있다. 두 칸 더 하면 여기랑 여기. 오케이. 아, 이렇게 개발할 게 없나?
한번 리셋해봐.
어, 잠시만 리셋 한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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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속 다운, 이속, 이속 다운한 거 이 레벨. 오케이.
이 레벨? 사 레벨이 아니야?
어. 몰라. 지금 일 레벨인데 일 레벨로 이거 이제 안 되니까.
우리 지금 일 레벨이야? 이거 생긴 게 이 레벨 같은데?
어.
그래?
몰라. 지금 일 레벨로 돼 있었어.
아,
잠시만, 몇 레벨이지? 이십밖에 안 되던데?
이거 이 레벨인가?
지금 우리 게 몇 레벨인데?
잠시만, 그럼 삼 레벨이겠지.
네가 모듈을 선택해서 보면 되잖아.
아니야, 일 레벨 맞아.
일 레벨이야? 졸라 크네 저거.
어.
희한하네.
어, 그런데 크네. 페퍼 스프레이. 페퍼 또 하나 더. 더 이상의, 더 이상의 이제, 아니다, 페퍼 여기도까지.
<laughs> 씨발.
맞네. 불안하다. 존나 무섭다.
방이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여기.
생선 하나 더. 거기는 뭐, 애들 다 막으니까 이제. 가끔 잡아보면.
사실 저기에 딱 그것만 있으면 되는데, 시블라스터. 그러면은 잡몹 처리 딱 한 마리 남았을 때 처리할 수 있어.
어, 그렇긴 한데 걔가 너무 비싸. 그러니까 과학 생산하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
에이 뭐 십일이면 진짜인데 뭐. 우리 갑부 아닙니까?
아니, 아니, 아니. 내 말은 과학을 개발하는데 너무 많이 든다고.
그거 삼십오 도잖아.
그거 엄청 많이 먹던데?
삼십오.
어. 그 정도면 많지.
아이 뭐 우리, 우리 턴당 십이씩 오르는데 뭐.
좋았어요. 더 이상의 이제 페퍼는 없다. 어? 과학이네 또? 뭐야, 저기 왜 저래? 오네. 왔니? 여기 끄고. 왔구나.
몬스터들이 사이가 좋아.
어서와. <laughs> 아, 자폭맨 없으니까 이렇게 행복할 수가.
음, 모듈 공격하는 거랑 자폭만 없으면 돼. 자폭도 한두 마리 정도면 수리를 하면 되니까 좀 할만은 하지.
음, 세 마리나 네 마리 겹치니까 노답이고.
자폭 데미지도 좀 줄어들어.
야, 과학 지금 다 준 거지?
어.
인더스트리 사 레벨짜리가 있으니까 저걸 좀 개발해야 되겠네. 백이나, 백이나 드네, 근데.
음.
근데 저거 개발하면 더 이상 뭐 인더스트리 한 세 개만 지어놓으면은 그다음부터 걱정할 필요 없을 거고. 자, 갑시다. 상인, 과학 상인. 에이.
원래 낫지. 템 팔아.
뭐지? 뭐 주나? 생산 상인인데,
생산상이냐?
어, 어, 스-, operate 시켜준 게 있네?
뭐 살 거 있어? 근데 우리는 다 그거잖아.
아니, 그냥 구경하고 있어. 어, 그냥 갑바만 꽤 괜찮은 거 파네. 그거 빼고는 없네. 빼고는 없네. 됐다? 이거 필요 없고, 나 파, 템이나 팔래. 하나만 팔자. 오케이. 오케이, 됐고, 다음 문 엽니다.
여십시오.
오케이, 싱이야.
어? 죽었어, 이상해.
어우, 씨.
<laughs> 야, 저거 조심해야겠다.
어, 문부순에 나왔다. 왜? 어차피 이거 페퍼가 있는데.
문 부수는 게 가까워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아, 근데 페퍼가 있잖아. 아이씨, 근데 데미지.
너 체력 왜 그래?
아니, 오다가 맞아. 진짜 히드라 때문에.
저 독사 미쳤어. 존나 세.
존나 세고 그러니까. 히드라님 상태가?
오, 서로 죽였다. 러브샷. <laughs>
<laughs> 잠시만, 그거, 아, 과학이 이십오나 부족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다음 층 가서 개발하면 안 되는데.
괜찮겠네.
이 층에서 개발하고 싶은데. 오냐? 안 오네? 안 오지. 오케이. 다시 까자.
음, 되겠다.
오, 마, 문 많다. 이제 개발이다. 아, 개발 완료지, 이 정도.
하나, 둘, 셋.
뭐야. 어, 저거 나왔네?
뭐? 아, 저거, 아씨, 빨리 가서 죽여야 되는데.
귀찮은데, 저거, 씨.
야, 우리가 가자. 어차피 우리 필요 없잖아.
아니, 빨리 가서 죽일 필요는 없어.
우리 필요 없잖아. 나도 갈게. 가자.
뭐가?
아, 저거 죽여.
어.
뭐해. 그냥 이거 죽이자.
오퍼레이터 뭐 이제,
아, 맞다. 얘가 죽여줘.
어?
봐봐.
누가?
제가 죽여줘. 존나 세지.
어? 어, 잠시만. 몬스터 공격을 안 하네, 제가?
아, 제가 룸에 있을 때만 공격해.
어, 그러니까 몬스터가 들어왔는데 공격을 안 하네?
그니까 자기, 그 뭐야, 혼란, 저거 페퍼만 안 맞으면 자기 몬스터 공격 안 해, 원래.
그, 아, 그렇구나. 잠시만, 거기 뭐 한 마리 남았어요? 아, 잠시만, 더스트 먹으러 갈게.
다 죽였어.
그쪽에 더스트 많이 떨어졌네.
그래서 저거 죽일 때 몬스터한테 타겟팅 안 당하는 거 아이템 있으면 쟤 잡을 때 편해.
응.
공격을 안 하거든.
그렇고.
그래서
오케이, 방문 하나 더 할 수 있다. 오케이, 더스트 이거 흘리는 게 개꿀. 안전하게. 과학 일만 줄 수 있어, 일.
어, 다, 다 썼어.
구십구라니, <laughs> 이럴 수가. 야, 니 쪽에 더 키지 말고, 내 쪽을 좀 더 켜야 되지 않을까?
다 더 안 키고 있잖아. 그쪽 키고 있잖아.
아, 그렇구나. 위, 위 말고 그러면은 여기 밑에 좀. 오케이. 됐다, 됐어. 좋구나. 어이씨, 또 히드라.
으아. 저놈은 독침을 맞았으니 멀리 가지 못할 거야.
오지마요, 히드라. 오, 저 문 부순 애도 나왔네?
아, 쟤 죽여야 되는데.
자, 이속이 느려져라.
저 포블도 조심해.
당신의 이속은 느려졌습니다.
아씨, 나의 체력이, 체력님 상태가? 아, 한 번만 힐하자. 왜 얘 이쪽까지 가? 어디까지 가, 쟤?
아, 쟤, 아, 적 찾아서 가는 거야. 아, 저거 봐. 히드라가 저거 죽여준다.
뭐, 지들, 어, 지들이 또 싸우네?
우리가 처리할 필요가 없어.
죽어라. 아주 좋군. 저거 잡으려고 격수를 구만 명 키워놓은
저, 저 데미지 졸라 세가지고 그래서 체력 회복까지 하니까.
자, 히드라 어딘, 어디 있습니까? 응? 어, 나 공격하다가 다시 페퍼를 맞았군. 존나 좋군. 오케이, 이제 안녕 고든 사 레벨짜리다. 아, 이거 페퍼 아까 지었을 때 십밖에 없길래 자원 좀 걱정되는데 금방 모이네 진짜. 방어가 잘 되네. 아, 뭐, 너 아까 전에 말했는 방 전체 공격이 있네.
시블러스터? 그거 괜찮은데 진짜. 써보면 느낌이 달라졌어.
근데 문제가 과학이 없다.
그냥 가.
그러자. 어, 여긴 다 깎네? 오, 어, 다 깠네?
지금같이,
오케이.
지금같이 불이 많이 들어오는 경우에는 페퍼 스프레이가 갑인데 방이 적으면 세블라스터가 세.
어, 어,
왜냐면 와리가리밖에 할 수가 없잖아.
그렇지. 아, 그럼 막방 가가지고는 저게 필요하겠구나.
와리가리는 페퍼 스프레이가 있는 데는 와리가리로 안 돼. 그래서 그때는 좋아.
막방 가면 저게 좀 필요하겠구나. 난 케이아이피 캐논 그게 제일 좋던데.
그때는 좋아.
나 한 방에 그거 다 죽여. 초, 그거 솔플 할 때는.
내가 그거 한 삼 렙 하고 과학을 하, 과학, 과학 모아봤는데 최대치가 어차피 데미지 최대치가 있어가지고
어. 그런 건 나 한 방이던데, 거의.
데미지 최대치가 있잖아.
그 방에다, 근데 내가 방에다 그거를 사 렙짜리를 다섯 개인가, 그러니까 큰 방에서 다섯 개 깔고 이속 다운하는 거 하나 깔고 그랬는데, 한 두 웨이브 정도까지는 걔가 다 잡아, 그 방에서 그냥.
그래갖고 한 방, 나 한 방에 안 죽던데?
일단 드세요. 드셔도 됩니다. 아, 이속 다운되는 게 없네.
괜찮아. 페퍼가 몇 개인데.
페퍼님?
쟤들은 저희가 무간지옥이야.
아, 구경 좀 하다 가면 안 돼요?
저기서 못 나와. 그럴까?
구경 좀 하다 가면 안 돼요?
콜로세움 태그매치. 무간지옥이야. 못 들어와.
네, 언제까지 가지? 자폭맨도 없고 이래가지고 뭐 어딜 부수는 애도 없어. 되게 잘 싸우네. 다 격수밖에 없네, 쟤네들 진짜.
<laughs>
<laughs>
아, 이게 뭐야? 야, 이거 점수 좀 벌자.
야, 이러고 한 밥 먹고 와도, 이러고 밥 먹고 와도 되겠는데?
너 이래가 점수 번 거 아니야, 혹시? 너 혹시 이러다가 점수 번 거 아니야?
아니, 나 이러진 않았어. 난 그냥,
야, 이거 하면 점수 한 삼만 점 되겠다.
그냥 갈 때 그냥, 갈 땐 그냥 갔지, 나.
아, 야, 놔둬봐봐. 어, 우리까지 오면은 올 수 있니? 아, 모르 이만큼 주는 게 처음이야, 이 노래도. 야, 렉 걸릴락 한다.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잠시만,
아, 비트게임이 렉 걸릴 정도면.
오, 얼마나 많은 거야, 씨. 와, 개쩝니다. 저 더스트 다 먹고 싶다. 오, 오,
어? 나 도전과제 깨졌다.
어?
도전과제 깨졌어. 엘리베이터 속.
뭔 도전 과제?
After bringing the crystal to exit, defend the elevator room for full of full minute.
어, 나 안 깨지는데?
일 분 동안 엘리베이터에서 버티기. 놈들이 온다! 가자. 도전과제 깨졌지? 난 깨졌는데? 아이씨, 이거 꺼버렸구나.
여보세요?
어, 모르고 꺼버렸어. 도전과제 깨지지 않, 도전과제 깨지지 않았어?
어? 어, 깨졌어.
응. 얼떨결에 도전과제, 어?
잠시만, 너 나갔어, 그러면?
뭐가?
나갔어?
뭘 먹어?
게임 나갔어?
아니? 왜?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난 게임 또 튕겼다고 한 줄 알았다.
아. 도전과제가 얼떨결에 깨졌네. 구경하려 하던 게.
어. <laughs> 이 도전 과제 되게 희귀한 도전 과제일걸?
존나 씨발. 그러겠지?
영 점 몇 프로 될 건데?
한번 봐볼까?